안 먹었네 아까 진짜.
예, 안녕하세요. 네, 여기는요, 읍내동, 예, 예, 공동주택, 예, 현장 주변입니다. 그, 그 읍내동 오십일 단지 일 호인가요? 예, 예, 거기 공사를 하는데요. 아파트 이 담벼락 쪽에요. 그 전에 금이 좀 갔었거든요. 근데 요번 비로, 아유, 또 이렇게 주저앉았네요. <laughs> 글쎄요. 주저앉았어요. 쭉쭉 금이 가고요. 어? 이렇게 여기는 비가 와도 이 직접적으로, 예, 예, 안 내려오는 지역인데 이렇게 앉았네요. 자, 보세요. 쭉 갈라졌죠? 옛날에 뭐 보강했다고 좀 하는데 이렇게 또 갈라졌어요. 예, 저 갈라졌어요. 예, 이것뿐만 아니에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갈라졌죠? 예, 오늘 며칠이냐고요? 예, 오월 팔일인가요? 예, 오월 팔일. 예, 오후 다섯 시 반 정도 된 시간이네요. 자, 여기도 보죠? 이렇게 가라앉았죠. 가라앉았죠. 가라앉은 것뿐만 아니고요. 보세요. 예, 쫙 갈라져 갖고요. 예, 한 십 도 정도 기울어졌네요. 갈라졌죠? 예, 예, 갈라졌어요. 기둥이요. 옆으로 십 도 정도 누웠어요.
두 개가 되는
예, 누웠어요. 예. 여기는 이렇게 쭉. 이게 보강한 거거든요. 지나긴 애들이. 예, 예. 이 시행사는요, 예, 헤이덕 지역주택조합으로 공사 개요는 그 안내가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발주처가 폴라리스디앤씨, 시공사는 예, 대원건설로 돼 있어요. 어, 바로 이 앞에 공사하는 업체가 그랬다는 얘기예요. 그 공사로 인해서 이렇게 서서히 이 담벼락이 무너져 가네요. 자, 십 도 정도 기울었어요. 예? 보강했다고 하는데 또 쫙 갈라졌어요.
미치겠다 진짜.
예. 그렇죠? 이게요? 보세요.
예, 갈라졌거든요. 물론 이제 두툼한 자기네들만의 이제 흙을, 예, 저쪽 너머는 보강했다고는 하지만은, 예, 비가 온 후로 이렇게, 예, 틀려지네요. 예, 여기도요. 보시죠. 자, 이게 비 오면 이게 물이 들어가죠? 이게 보강했다고 하거든요, 자기네들이. 예, 예, 쫙 갈라지죠? 예. 예, 읍내동 네, 아파트. 응. 여기도 이렇게 쭉 지금 피 갈라진 거 없어요. 예, 여기는요, 예, 대전시 대덕구 읍내동 공동주택조성공사, 예, 바로 옆에, 예, 읍내동 현대아파트 담벼락입니다. 주차장, 예, 주차장하고요. 이건 주차장이죠. 주차장. 예, 담벼락. 네, 균열이 십 퍼센트 넘어갔어요. 더 갈라졌죠? 십 퍼센트 넘어갔어요.